입술 나와서 말을 해. 나 없이 못 산다고, 나만을 사랑한다고 이렇게 애원할 때 눈앞에 있을 때가 따뜻한 봄날인 거야. 거울 나와서 말을 해. 내가 제일 예쁘다고, 내가 제일 매력있다고. 혹시나 해보지만 역시나 기대만큼 원한 말을 들을 수 없어. 이 세상사가 다 그래. 간절히 원할 때는 더디고 마음을 비우니까 어느새 눈처럼 녹아들려나. 오늘은 파리파리 아무것뿐인 인생, 나를 더 사랑하며 살 거야. 더 많이 많이 행복하고 싶어. 이렇게 하루하루 블링블링 아예 블링블링. 세월아 샘을 내지 비결이 무엇냐고, 내 나이 안 보인다고. 그전엔 몰랐지만 앞으로 사는 동안 너를 의식하지 않을래. 이 세상사가 다 그래. 간절히 원할 때는 더디고 마음을 비우니까 어느새 눈처럼 녹아들려나. 오늘은 파리파리 아무것뿐인 인생, 나를 더 사랑하며 살 거야. 더 많이 많이 행복하고 싶어. 이렇게 하루하루 블링블링. 오늘도 파리파리 청춘은 다시 다시. 뭐든 생각하기 나름이지. 행복은 많이 많이, 사랑도 많이 많이. 이렇게 오늘도 블링블링 블링블링 블링블링.
아우, 이걸 어떻게 배울까 걱정되시지요? 한 개도 걱정 안 해도 돼요. 어디 가서 써먹진 않을 거 아니야. 처음부터 글자를 읽는 것부터 연습을 해야지 될 것 같아요.
만남은 인연의 시작. 시작. 리듬을 타야 되니까 읽을 때 잘 음절 공부하면서 하세요. 만남은 인연의 시작. 는 인연의 시작. 만남은 인연의 시작이라는 말 이해되시죠? 그 다음 추억은 세월의 흔적. 그렇지. 그 다음 쉬고 결혼은 연애의 선물. 그렇지. 행복은 지금 이 순간. 예, 여기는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 부분이긴 한데 그래도 한번 찍고 넘어가는 거예요. 전체 주제예요. 여기가. 만남은 인연의 시작. 시작. 인연의 시작. 추억은 세월의 흔적. 아니, 추억은 시작. 추억은 세월의 흔적. 됐을까요? 그 다음 결혼은 연애의 선물. 그렇지. 연애의 선물. 음정이 올라갔어요. 시작. 선물. 행복은 지금 이 순간. 행복은 지금 이 순간. 행이지. 행 아니고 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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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행 틀리거든요. 행복은 지금 이 순간. 아니! 행, 행이 아니라 행, 행. 반만 올려, 반만. 행. 그렇지. 행복은 지금 이 순간. 시작. 행복은 지금 이 순간. 됐을까요? 그럼 처음부터 같이 가볼게요. 시작. 만남은 인연의 시작. 추억은 세월의 흔적. 결혼은 연애의 선물. 행복은 지금 이 순간. 됐어요? 거기까지 한번 맞춰보자고요. 앞부분만. 그걸 알면 전체적으로 뒤에 나오는 거는 다 응용돼서 나온 거기 때문에. 둘, 셋, 넷. 만남은 인연의 시작. 추억은 세월의 흔적. 결혼은 연애의 선물. 행복은 지금 이 순간. 됐을까요? 한 번 더 갑니다.
만남은 연연의 시작, 인연의 시작. 추억은 세월의 흔적, 결혼은 연애의 선물, 행복은 지금 이 순간. 음정 계속 익히라는 거예요. 만남은 인연의 시작, 추억은 세월의 흔적, 서로는 연애의 선물, 행복은 지금 이 순간. 됐어요? 이제 조금 알 것 같아. 이번 해가지고는 제대로 될 수 없어요. 그 다음부터 이제 읽는 거 연습한다. 입술아 어서 말을 해, 나 없이 못 산다고. 시작. 맞춰서 해봐. 맞춰서. 잘났다고 빨리 하지 말고. 시작. 입술아 어서 말을 해, 나 없이 못 산다고. 시작. 입술아 어서 말을 해, 나 없이 못 산다고. 요 음절 그대로 가는 거예요. 음악이 어떻게 나오냐면 입술아 어서 말을 해, 나 없이 못 산다고, 이렇게 되는 거거든요. 연습됐을까요? 시작. 입술아 어서 말을 해, 나 없이 못 산다고. 고를 갖다가 고, 오 하고서는 다운 시켜버리세요. 나만을 사랑한다고. 시작. 사랑한다고. 랑에서 한번 살짝 올렸다 내려주세요. 나만을 사랑한다고. 시작. 이렇게 애원할 때가 눈앞에 있을 때가. 그렇지. 따뜻한 봄날인 거야. 올라갔어요. 따뜻한 봄날인 거야. 됐을까요? 그럼 입술부터 시작해볼게요. 시작. 입술아 어서 말을 해, 나 없이 못 산다고. 나만을 사랑한다고. 이렇게 애원할 때가 눈앞에 있을 때가 따뜻한 봄날인 거야. 됐어요? 따뜻한 봄날인 거야. 내려가는 음이 아니라 따뜻한 봄날인 거야. 그 다음 진행을 얘기해줘요. 아시겠죠? 따뜻한 시작.
따뜻한 봄날인 거야.
그렇지, 야. 올라갔어. 고개 쳐들어요. 따뜻한 봄날인 거야. 됐어요? 그 다음에 다시 이제 똑같은 패턴으로 또 뭐가 나오냐면 거울아 어서 말을 했네. 내가 제일 예쁘다고. 아유. 거울아 어서 말을 해, 내가 제일 예쁘다고. 시작.
거울아 어서 말을 해, 내가 제일 예쁘다고.
내가 제일 매력 있다고.
내가 제일
혹시나 해보지만 역시나 기대만큼 원한 말을 들을 수 없어. 와우, 잘했어요. 입술아부터 같이 가볼게요. 하나, 둘, 셋, 넷. 입술아 어서 말을 해. 나 없이 못 산다고. 나만을 사랑한다고. 이렇게 애원할 때가 눈앞에 있을 때가 따뜻한 봄날인 거야. 거울아 어서 말을 해. 내가 제일 예쁘다고. 내가 제일 매력 있다고. 혹시나 해보지만 역시나 기대만큼 원한 말을 들을 수 없어 까지 가는 거예요. 됐을까요? 여기 한번 해볼게요. 맞춰서 들어갑니다. 빠바. 짜잔 두 번 나왔어요. 둘. 짜잔 세 번 나오고 이제 들어갑니다. 하나, 둘. 입술아 어서 말을 해. 내가 나 없이 못 산다고. 입술아부터 다시 갑니다. 입술아 어서 말을 해. 나 없이 못 산다고. 나만을 사랑한다고. 이렇게 애원할 때 눈앞에 있을 때가 따뜻한 봄날인 거야. 거울아 어서 말을 해. 내가 제일 예쁘다고. 내가 제일 매력있다고. 혹시나 해보지만 역시나 기대만큼 원한 말을 들을 수 없어. 다시 한번 갑니다. 입술아 어서 말을 해. 내가 못 산다고. 나만을 사랑한다고. 이렇게 애원할 때 눈앞에 있을 때가 따뜻한 봄날인 거야. 거울아 어서 말을 해. 내가 제일 예쁘다고. 내가 제일 매력있다고. 혹시나 해보지만 역시나 기대만큼 원한 말을 들을 수 없어. 그 다음에 이제 또 거기까지는 이제 대충 됐을 거예요. 감은 오셨을 거예요. 그 다음 갑니다. 어디? 밑에 줄에서 두 번째 줄이죠. 아래에서 맨 아래. 이 세상사가 다 그래. 시작. 간절히 원할 때는 더디고 마음을 비우니까 어느새
마음을 비우니까 어느새
눈처럼 녹아들잖아.
눈처럼 녹아들잖아.
그렇지. 이 세상사가 다 그래 짠, 간절히 원할 때는 더디고 짠, 마음을 비우니까 어느새 짠, 눈처럼 녹아들잖아. 이렇게 들어가는 거예요. 됐을까요? 가볼까요? 시작. 이 세상사가 다 그래 짠, 간절히 원할 때는 더디고 짠, 마음을 비우니까 어느새 짠, 눈처럼 녹아들잖아. 됐죠? 그 다음에 이제 뭐 나왔어? 오늘은 파리 파리. 그래. 오늘은 파리 파리라는데 그거 아니지요? <laughs> 날아다니는 파리 아니야. 응. 파티야, 파티. 콩글리시 발음으로는 파티인데 노래를 하면 파티 파티 하면 이제 거칠어지니까 파리 파리 하면서 원토 발음을 좀 해줘 보세요. 오늘은 파리 파리 시작.
오늘은 파리 파리.
<laughs> 그렇지, 그렇지. 그 리듬 타면서 오늘은 파리 파리 한 번뿐인 인생 이렇게 들어가는 거야. 오늘은 파리 파리 해놓고 난 다음에 탁 주저앉으면서 한 번뿐인 인생 됐을까요? 시작. 오늘은 파리 파리. 그 봐, 박자 못 맞추잖아. 오늘은 파리 파리 한 바로 들어가셔요. 시작. 오늘은 파리 파리 한 번뿐인 인생. 둘, 셋. 여기서 새행 해놓고는 새행 해보세요. 새행. 차차차 해보세요. 오늘은 파리 파리 한 번뿐인 인생 차차차. 됐어요? 차차차를 왜 넣냐 하면 그 다음 박자 나오는 걸 너무 어려워하시기 때문에 차차차를 넣어준 거예요. 그럼 어떻게 되느냐? 오늘은 파리 파리 한 번뿐인 인생 차차차 나를 더 사랑하며 살 거야. 거기 갈 거야 인데 살 거예요. 나를 더 사랑하며 갈 거야가 아니라 살 거다라는 얘기예요. 나를 더 사랑하며 살 거야 해보세요. 시작.
나를 더 사랑하며 살 거야.
그렇지. 나를 더 사랑하며 살 거야. 어디에다 액센트를 주는지 딱딱 몸으로 느끼면서 가세요. 나를 더 사랑하며 살 거야. 시작.
나를 더 사랑하며 살 거야.
그렇지. 그런데 그걸 치고 들어가는 박자를 모르기 때문에 차차차를 넣은 거예요. 아시겠어요? 그럼 연결하면 한 번뿐인 인생 차차차 나를 더 사랑하며 살 거야 이렇게 들어간다는 거예요. 시작. 한 차차차 나를 더 차차차 더. 아시겠어요? 차차차 나를 더 시작. 그치. 근데 이제 나중에 노래가 완성이 되면 차차차는 해야 될까 빼야 될까? 그때도 차차차 하다가 보면 늦어요. 그러면 오늘은 파리 파리 한 번뿐인 인생 차차차 나를 더 사랑하며 살 거야. 더 많이 많이 행복하고 싶어 차차차 이렇게 하루하루 블링블링. 여기도 차차차가 한 번 더 들어간다는 거 아시겠어요? 가본다. 시작. 오늘은 파리 파리 한 번 차차차 나를 더 사랑하며 살 거야. 더 많이 많이 행복하고 싶어 차차차 이렇게 하루하루 블링블링. 됐어요? 이해되셨어요? 다시 갑니다. 오늘은 파리부터 시작. 한 번뿐인 인생 차차차 나를 더 사랑하며 살 거야. 더 많이 많이 행복하고 싶어 차차차 이렇게 하루하루 블링블링 이렇게 하루하루 시작.
이렇게 하루하루
블링블링 이렇게 하루하루 블링블링 시작.
이렇게 하루하루 블링블링.
그렇죠. 여기서 액센트를 주면서 가야 되는데 어떻게 가느냐 하면 이렇게 하루하루 이렇게 가면서 몸을 튕겨주면서 가세요. 이렇게 하루하루 블링블링 시작.
이렇게 하루하루 블링.
그렇지, 그렇지. 그러면 노래가 쉽게 따라가실 수가 있어요. 한번 가볼게요. 이 세상사가 다 그래부터 갑니다. 이 세상사가 다 그래. 둘, 간절히 원할 때는 더디고, 둘, 마음을 비우니까 어느새 둘, 눈처럼 녹아들잖아. 둘, 셋, 넷. 오늘은 파리 파리 한 번뿐인 인생 차차차 나를 더 사랑하며 살 거야. 더 많이 많이 행복하고 싶어 차차차 이렇게 하루하루 블링블링. 아예 됐어요. 이렇게 되는 거예요. 정신이 없겠지만 계속 하다 보면 될 거야. 언젠가는 될 때까지 내가 해볼 테니까. <laughs> 오늘은 파리 파리 한 번뿐인 인생 차차차 나를 더 사랑하며 살 거야. 더 많이 많이 행복하고 싶어 차차차 이렇게 하루하루 블링블링. 아예 한 번 더 갑니다. 오늘은 파리 파리 한 번뿐인 인생 차차차 나를 더 사랑하며 살 거야. 더 많이 많이 행복하고 싶어. 차차차 이렇게 하루하루 블링블링. 아예. 다시 한번 합니다. 오늘은 파리파리 한 번뿐인 인생 차차차 나를 더 사랑하며 살 거야. 더 많이 많이 행복하고 싶어. 차차차 이렇게 하루하루 블링블링. 아예. 다 배웠어요. 이제 처음부터 쭉 한번 가볼게요. 뒷부분만 한번 더 가면 돼요. 만남은 인연의 시작, 추억은 세월의 흔적, 결혼은 연애의 선물, 행복은 지금 이 순간. 책 보지 마시고 모니터 보면서 하세요. 빠방 쿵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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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방. 갑니다. 준비. 입술아 어서 말을 해. 나 없이 못 산다고, 나만을 사랑한다고 이렇게 애원했네. 그 눈앞에 있을 때가 따뜻한 봄날인 거야. 거울아 어서 말을 해. 내가 제일 예쁘다고, 내가 제일 매력있다고. 혹시나 해보지만 역시나 기대만큼 원한 말을 들을 수 없어. 이 세상사가 다 그래. 헤이. 간절히 원할 때는 더디고 헤이. 마음을 비우니까 어느새 둘 눈처럼 녹아들잖아. 둘 오늘은 파리파리 한 번뿐인 인생 차차차 나를 더 사랑하며 살 거야. 더 많이 많이 행복하고 싶어. 이렇게 하루하루 블링블링. 아예. 둘, 셋, 빠방. 블링블링이다. 블링블링. 하나 둘. 세월아 샘을 내지 마. 비결이 무엇냐고. 내 나이 안 보인다고. 그전엔 몰랐지만 내 앞으로 사는 동안 너를 의식하지 않을래. 이 세상사가 다 그래. 간절히 원할 때는 더디고 마음을 비우니까 어느새 눈처럼 녹아들잖아. 준비. 오늘은 파리파리 한 번뿐인 인생 차차차 나를 더 사랑하며 살 거야.
더 많이 많이 행복하고 싶어. 차차차 이렇게 하루하루 블링블링. 오늘도 파리파리 청춘 다시 다시. 여기는 안 배운 부분이에요. 그렇지만 이제 금방 따라 하실 수도 있으니까 그냥 가볼게요. 오늘은 파리파리. 오늘도 파리파리 청춘 다시 다시. 모든 생각하기 나름이니 행복은 많이 많이 사랑도 많이 많이. 이렇게 오늘도 블링블링 다 배웠어요. 빠방 쿵 블링블링 블링블링. 우와, 다시 한번 박수. 아무리 숫자가 적어도 그렇지 박수 소리는 더 클 수 있을 것 같은데. 다시. <laughs> 날 위해서 친 게 아니라 이 노래 배우느라고 지난 언니들한테 치는 겨. <laughs> 예, 이런 노래 가리키는 저도 힘들고 배우시는 분들도 쉽지 않아요. 그렇지만 배워놓고 나면 굉장히 좋은 노래고 활용할 수 있어요. 하실 분들은 하시고 절대 어디 가서 하지 마. 웬만하면 죽어도 나 이거 하겠다고 연습하시는 분들은 하시더라도 웬만하면 하지 마. 개판으로 불릴 거 뻔히 보이니까. <laughs> 아시겠어요? 이런 노래는 박자 맞추기도 그렇고 분위기 띄우기도 그렇고 웬만큼 해가지고는 뜨지도 않고 살지도 않아. 그러니까 웬만하면 하지 말고 그냥 남들이 떼창할 때 아, 나도 저거 배웠어 하고서 그냥 따라 부르기만 해. 아셨지요? 그래도 할만하했지요? 어느 노래교실에 갔더니 얼굴이 다 죽상이 됐어 그냥. 아유 씨, 미쳤다고 노래를 가르쳐주고 그래. 괜찮죠? 재밌어. 아유, 수준 있는 반은 그래도 괜찮아. 근데 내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죽상을 하고 있다가 나중에 몇 번 하고 나니까 어우 왔어 이러면서 오늘도 파리파리 해가면서 파리파리도 얼마나 잘하는지 몰라. 그렇게 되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저만 믿고 따라오시면 돼요. 정말로 아니다 싶으면 그냥 자. 코만 골지 말고. <laughs> 아셨지요? 딱지 끼고. 예, 요런 노래가 있었다라는 거 분위기 이제 느껴보시고.